네, 안녕하세요. 마낭쿠입니다. 네, 오늘은 마인크래프트 서버 못 여시는 분들을 위해 서버 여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대신 먼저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먼저 PNP라고 써줍니다. 아니면 Leet나 Leet, 먼저 Leet를 써줍니다. 이렇게 딱 깔아주시면 됩니다. Leet 서버를 먼저 깔아주세요. 다 깔았죠? 깔으시면 들어가주면 됩니다. 잠깐만요. 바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시면 여기 계정 선택하라고 써져 있어요. 그냥 아무거나 눌러줍시다. 그 donate, view donate라고 하는데 이거 donate 그냥 체험하는 거예요. 이렇게 딱 오케이 눌러주시면 됩니다. Hosted, open Minecraft address는 자기가 써주면 되고요. 여기서 서버 name을 이걸로 아무거나 바꿔주면 됩니다. 색깔로 바꿔주고 싶다 이러면, 아, 잘못했어요. 이거 카페 주소예요. 색깔로 바꾸고 싶다 이러면 이걸로 이렇게 해갖고 A, 그럼 이거는 초록색입니다. 이렇게 하고 서버 이렇게 써주면 change 딱, 아, 여기 색깔 안 되구나. 그러면 여기 admin은 제가 어드잖아요. 그럼 마낭쿠로 바꿔줍니다. 마낭쿠 change 오케이 save. Map은 flat, 이게 flat이 잘못 말했어요. 그 평지예요. 이거 spawn 보호는 이거 작게 해도 되고, 이거 spawn을 보호하는 겁니다. 이거 spawn이 작은 거는 8블록까지만 되고요. spawn으로부터 8블록 떨어진 데까지만 보호가 되고요. Extreme 이게 512블록, 그냥 이거는 그냥 인생 약탈 뭐 그런 거 아예 못 붙이게 할 때 그때 좋습니다. 네, 여기는 스크립트도 되기 때문에 Leet 서버를 좀 추천합니다. 그래야지 노가다 그런 것도 딱 좋고 합니다. 이거 max player 저는 25명으로 해보겠습니다. 아, 25명 안 되구나. 아, 10명, 10명. 아, 이거 PVP 되게 해놓고요. 그리고 support, 여기서 서버 주소를 해줍니다. Open the Minecraft server stat. 잠깐만요. 아, support 안 했구나. 여기. 서버 어딨지? 거기 아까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어디 있지? 코스 도메인. 아, 이거 돈이 부족해서 안 되구나. 네. 여기서 이걸 눌러주시면 됩니다. 아무튼 여기서 이거 open the Minecraft 하기 전에 뭐 이거 딱 눌러주고.